노을빛 고운 사랑 한송시 이기려 밤빛 새색시처럼 수줍은 연꽃 피는 얼굴 빙그레 웃음 지으며 내게 달려올 것처럼 노을빛 햇살이 눈부신 꽃망울 하나 또로록 터뜨리고 연잎은 맺혀 있을 꽃내음 머무는 사랑으로 소박한 인연 가슴 깊이 머무르며 하늘빛 아롱거리는 사랑 연잎의 이슬 타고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들뜬 발길을 콩닥콩닥 가슴 뛰는 꿈 한아름 안으며 노을빛 연잎 위에 예쁜 사랑 그려봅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자, 눈은 저 앞으로 가서야 행복합니다. 예. 자, 다음은 댄스. 자, 우리 댄스 선생님과 우리 오늘 노래하시는 우리 조우리 선생님께서 오늘 각자실 이렇게 조를 만들어서 저에게 댄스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저 우리 저기 연주 선생님 음악 좀 하나 틀어주세요. 사장님, 일을 주세요. 음악 이쪽으로 주세요. 여기 음악 좀 틀어주세요. 오늘 진눈깨비 내리는 바람에 실수를 많이 하시네. 왜냐면 이게 60이 넘으면 미끄러서 넘어지니까, 예, 이해하시고. 근데 여기 오신 분들은 그래도 저기 100세는 보장받을 것 같아요. 오셨으니까. 자, 댄스는 우리 저기 강남 스타일의 우리 시범 선생님과 우리 강서가 나온 우리 댄스 <laughs> 해주시겠습니다.